짱중요한 수학 2 41페이지에 29번입니다. 두 곡선이 있고 1,1에서 만난대. 대입하면 되겠네, 그지? 좀 이따가. 그 다음에 이 점에서 각 곡선에 그은 두 접선이 그 직교할 때, 아직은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. 대충 그려보고 싶은데 대충 그리는 게 힘들어, 그지? 그럼 그리지 말고 일단은 의미만 파악해보자. 1,1에서 만나고 2점, 2점이 1,1이잖아. 1,1에서 각 곡선에 그냥 접선 두 개 그으라 이 얘기 아니야? 맞죠? 그러면은 점기선을 결국에 사용해 줘야 되는데 쟤네들을 미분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불러주고 해야 되니까 fx라고 그냥 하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앞에 거 x세제곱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x세제곱이라고 하자. x세제곱을 fx라고 하자. 그 다음에 뒤에 걸 gx라고 하자. gx는 ax제곱 플러스 bx입니다. 이걸로 점기선을 둘 다 진행해주면 돼. 점기선을 둘 다 진행합니다. 점기선을 둘 다 진행해준다. 자, 점은 어차피 둘 다 결정돼 있죠. 1,1이라고. 1,1이라고 지정돼 있어 이미. 되겠지? 1,1이라고. 자, 다음에 기울기는 얘는 f'x죠. f'x니까 3x제곱입니다. 근데 내가 찾는 건 1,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f'의 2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3이죠. 그 다음에 gx, g'x, g'x를 구하면 2ax에다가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n인데 내가 원하는 n은 g'1입니다. 그래서 2a 플러스 b라는 기울기가 튀어나오는 겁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선을 만들려고 봤더니 선을 안 물어봐. 맞죠? 선을 물어보진 않잖아 지금. 선 물어보지 않지? 그래서 점기선 다 적어놓고 선이 필요 없잖아? 지워버리면 돼. 이렇게. 선 안 구해도 돼. 알겠죠? 자, 2번 갑니다. 우리가 사용할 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1,1에서 만나고를 사용할 거야. 1,1에서 만나고를 사용하면 왼쪽에 1,1을 넣으면 되죠. 그럼 1,1이라는 거 이미 볼 수 있지. 오른쪽에 1,1 넣어봐. 그럼 뭐야? 이 1은 a 플러스 b잖아. 문자 두 개, 식 한 개. 나머지 한 개만 더 찾아주면 되는 거야. 두 번째, 수직으로 만나고에서 f'1과 g'1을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얘기거든. 수직이니까. 됐죠? 그러면 f'1이 얼마입니까? 3이죠, 3. 그럼 g'1이 얼마인지 밝혀진 거야. 마이너스 3분의 1이야. 근데 g'1은 좀 전에 구해놨거든.
이렇게. 됐지? 그럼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식과 이 식을 주목해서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네, 이런 식으로. 지금은 쌤이 그냥 주르륵 이렇게 풀고 있으니까 아, 그냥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런 건데, 자기가 혼자 풀 때는 그 다음 뭐 하지가 사실 생각이 안 나서 못 푸는 거거든. 이거 다음에 내가 뭐 해야 되지? 이게 생각이 안 나는 거거든. 그래서 점기선을 꼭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. 아, 문자가 두 개네? 식 한 개 더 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. 왜? 안 찾아지는 것도 있거든. 맞지? 안 찾아지는 문제도 있어. 근데 대부분은 문자가 두 개면 식을 두 개 주게 돼 있어. 알겠지? 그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겠다.